여러분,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서울 도심 최고급 주상복합에서 벌어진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스카이하버. 이 이름만 들어도 성공과 부의 상징으로 여겨지는 곳이죠. 하지만 그 화려한 외관 뒤에 숨겨진 진실은 과연 무엇일까요? 삼십구 세 심리상담사 정민호는 부모의 성화에 못 이겨 참석한 입주민 결혼 모임에서 운명의 여인을 만납니다. 한윤서, 카페를 운영하며 파티 플래너로 일하는 그녀는 모든 면에서 완벽해 보였죠. 조용하고 차분한 성격, 소박한 취미, 그리고 무엇보다 정민호와 이상할 정도로 잘 맞는 취향까지. 하지만 여러분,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특히 그 완벽함이 너무나 계획적이라면 말이죠. 첫 만남 세 개월 만에 결혼을 약속한 두 사람. 그런데 윤서의 아버지라는 강도훈 회장을 만나면서 정민호는 이상한 기운을 감지하기 시작합니다. 딸을 대하는 아버지의 시선과 손길이 왜 이렇게 부자연스러운 걸까요? 그리고 어느 날 밤 지하 주차장에서 목격한 충격적인 장면. 우리 애인이라는 말과 함께 드러나기 시작하는 섬뜩한 진실. 과연 한윤서의 정체는 무엇이며 이 모든 만남이 우연이었을까요? 정민호 씨, 오늘 모임에 나오신 분들 어떠세요? 스카이하버 커뮤니티 라운지에서 열린 입주민 결혼 모임. 운영자의 당당한 목소리가 공간 전체에 울렸다. 벽면을 가득 채운 통유리창 너머로 서울 야경이 펼쳐져 있었고 모임에 참석한 사람들은 하나같이 여유로운 미소를 짓고 있었다. 여기 계신 분들은 모두 스카이하버 입주민이시거나 최소한 이 정도 수준의 주거 환경에서 생활하시는 분들이에요. 기본적인 경제력은 검증된 셈이죠. 정민호는 속으로 씁쓸하게 웃었다. 삼십구 세가 되도록 혼자 지내다 보니 부모의 잔소리는 날로 심해졌고 급기야 어머니가 직접 이 모임을 찾아 신청까지 해버린 것이다. 민호야, 내가 너무 까다로워서 그래. 스카이하버 입주민이면 최소한 사기꾼은 아니잖아. 그때였다. 라운지 한쪽에서 조용히 차를 마시고 있던 여성이 눈에 들어왔다. 한윤서. 운영자가 소개하길 프리미엄 카페를 운영하며 파티 플래너로도 활동한다고 했다. 첫인상은 차분함 그 자체였다. 과하지 않은 메이크업, 단정한 옷차림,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을 바라보는 눈빛이 편안했다. 다른 참가자들이 은근히 자신을 어필하려 애쓰는 것과 달리 그녀는 묻는 말에만 성의껏 대답할 뿐이었다.
취미가 어떻게 되세요? 정민호의 질문에 윤서는 잠시 미소를 지으며 답했다. 전 사람 많고 번잡한 데보다는 집에서 차 끓이고 책 읽는 게 좋아요. 요즘엔 심리학 관련 책도 읽고 있어요. 저도 그래요. 상담하는 일이라 사람은 많이 만나지만 정작 제 시간엔 조용한 게 좋더라고요. 그 순간부터 대화가 물 흐르듯 자연스러워졌다. 좋아하는 음악, 여행 스타일, 가족관에 대한 생각까지 신기할 정도로 비슷했다. 특히 윤서가 진정성 있는 사람과 깊이 있는 관계를 만들어가고 싶다고 말했을 때 정민호는 마음 깊숙한 곳에서 공명을 느꼈다. 가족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으세요? 지금은 아버지와 단둘이 살고 있어요. 어머니는 동생 유학 뒷바라지하러 외국에 계시고 아버지가 사업 때문에 한국에 남으셔서 제가 집안일을 담당하고 있어요. 그때 윤서의 표정에 미묘한 변화가 스쳤다. 일 초도 안 되는 순간이었지만 정민호의 상담사 본능이 그것을 놓치지 않았다. 하지만 곧바로 다시 나타난 자연스러운 미소에 의심은 사라졌다. 아버지가 많이 바쁘시겠네요. 네, 건설 쪽 일을 하셔서. 그래도 저를 많이 아껴주세요. 모임이 끝날 무렵 두 사람은 자연스럽게 연락처를 교환했다. 그리고 며칠 후 윤서가 운영한다는 카페에서 다시 만났다. 라일락이라는 이름의 그 카페는 정말 윤서의 성격처럼 조용하고 따뜻했다. 직접 다 꾸미신 거예요? 네, 하나하나 신경 써서 만들었어요. 손님들이 편안함을 느꼈으면 해서요. 그날부터 두 사람의 만남이 이어졌다. 전시회도 함께 보고 조용한 산책로를 걷기도 했다. 윤서는 항상 정민호의 말을 진지하게 들어주었고 자신의 생각도 솔직하게 표현했다. 세 개월이라는 시간이 흐르는 동안 정민호는 이런 느낌이 사랑이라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다. 사위 될 사람 체력부터 확인해야지. 스카이하버 피트니스 클럽에서 강도훈 회장을 처음 만났을 때 정민호는 이 사람의 에너지에 압도당했다. 육십 대 초반으로 보이는 나이에도 불구하고 탄탄한 체격을 자랑하는 그는 첫 만남부터 정민호를 운동기구 앞으로 이끌었다. 윤서가 아빠 소개시켜드린다고 하는데 난 말로만 하는 걸 안 믿어요.
벤치프레스 한번 해보시지. 강도훈의 말투는 친근했지만 어딘지 시험하는 듯한 분위기가 있었다. 정민호가 자신이 할 수 있는 최대 무게로 운동을 시작하자 강도훈은 만족스러운 표정을 지었다. 그래도 깡은 있네. 일단 합격이야. 운동이 끝난 후 샤워실에서 강도훈은 더욱 친밀한 태도를 보였다. 윤서 엄마가 외국에 있어서 내가 딸 혼자 키우다시피 했어요. 그래서 누구한테 보내는지 까다롭게 볼 수밖에 없지. 당연하시죠. 소중한 따님이신데. 그런데 정민호 씨는 어떤 생각으로 우리 윤서를 만나는 거예요? 갑작스러운 질문에 정민호는 잠시 당황했지만 솔직하게 답했다. 진심으로 좋아하고 결혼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좋아. 그 말을 들으려고 했어. 그날 저녁 강도훈은 정민호와 윤서를 데리고 고급 일식집으로 향했다. 술이 들어가면서 분위기는 더욱 허물없어졌지만 정민호는 점점 이상한 기분을 느끼기 시작했다. 우리 윤서는 정말 내가 금이야 옥이야 키웠지. 첫사랑 같은 딸이야. 강도훈이 윤서의 어깨에 손을 올리는 방식이 이상했다. 아버지가 딸을 대하는 자연스러운 애정 표현이라고 하기엔 어딘가 부자연스러운 면이 있었다. 특히 윤서의 허리를 감싸며 자신 쪽으로 끌어당기는 동작은 정민호를 불편하게 만들었다. 회장님, 그런 식으로 하시면. 윤서가 작게 제지하는 말을 했지만 강도훈은 개의치 않았다. 뭐가 어때? 내 딸인데. 더 이상한 것은 윤서의 반응이었다. 겉으로는 웃고 있었지만 그 웃음 뒤에 숨겨진 긴장감을 정민호는 놓치지 않았다. 상담사로서 오랫동안 사람들의 미묘한 감정 변화를 읽어온 그에게 윤서의 표정은 분명한 신호를 보내고 있었다. 술이 더 들어가자 강도훈의 행동은 더욱 노골적이 되었다. 너 시집 보내기 싫어서 큰일이다. 어느 놈한테 넘겨야 하나, 응? 그러면서 윤서의 손등을 어루만지는 그의 손길은 아무리 봐도 아버지의 것이 아니었다. 윤서는 아빠 그만해요라고 말하며 웃었지만 그 순간 스친 혐오감과 공포를 정민호는 분명히 보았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윤서는 평소보다 조용했다. 그리고 자신의 집 앞에서 내리며 작게 말했다. 우리 아버지, 표현이 과한 스타일이에요. 좀 독특하시죠? 오해는 하지 마세요. 정민호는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가슴 한편에 남은 찝찝함을 지울 수는 없었다.
그날 밤 그는 오랫동안 잠들지 못했다. 강도훈의 행동들이 계속해서 머릿속을 맴돌았다. 과연 단순히 표현이 과한 아버지일 뿐일까? 며칠이 지나도 그 의문은 사라지지 않았다. 오히려 윤서와 만날 때마다 그녀에게서 미묘한 긴장감을 느끼게 되었다. 특히 강도훈 이야기가 나올 때면 윤서의 목소리 톤이 미묘하게 변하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마치 무언가를 숨기려고 애쓰는 것 같은. 그날은 상담소 야간 근무가 유난히 길어진 날이었다. 오후 십일 시가 넘어서야 일을 마친 정민호는 피곤한 몸을 이끌고 스카이하버 지하주차장으로 향했다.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던 중 익숙한 차량이 주차되어 있는 것을 발견했다. 강도훈 회장의 검은색 벤츠였다. 이 시간에 무슨 일로? 궁금한 마음에 정민호는 차 쪽으로 걸어갔다. 인사라도 드릴 겸 가벼운 마음으로 다가가던 순간이었다. 차 문이 열리면서 뒷좌석에서 두 사람이 내렸다. 첫 번째는 윤서였다. 평소 그녀의 단정한 모습과는 다르게 어딘지 흐트러진 듯한 느낌이었다. 그리고 그 뒤를 따라 나온 강도훈이 자연스럽게 윤서의 허리를 감싸 안았다. 오늘도 수고했어, 우리 애인. 그 말이 정민호의 귓속으로 파고들었을 때 세상이 멈춘 것 같았다. 애인이라는 단어가 뇌리에 계속 울렸다. 그런 말 좀 하지 말라니까요. 들키면 어쩌려고 그래요. 윤서의 목소리는 짜증이 섞여 있었지만 그 어조에는 분명 익숙함이 묻어 있었다. 마치 수없이 반복된 대화인 것처럼. 정민호는 그 자리에서 숨을 죽이고 숨어 있었다. 두 사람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간 후에야 겨우 제정신을 차릴 수 있었다. 뭔가 잘못됐다. 그날부터 정민호는 사설탐정 사무소를 찾았다. 이 주간의 조사 끝에 나온 결과는 그의 모든 기대를 산산조각 냈다. 강도훈 회장이요? 유명한 분이죠. 그런데 이 여자분, 한윤서 씨라고 하셨나요? 탐정이 건넨 파일을 펼치자 정민호가 아는 윤서와는 전혀 다른 모습의 사진들이 나왔다. 짙은 화장, 노출이 심한 옷차림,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의 차분한 미소와는 정반대의 요염한 표정. 이분 예전에 강남 쪽 룸살롱에서 일했었어요. 예명이 소라였다고 하네요.
룸살롱이요? 네, 그런데 한 오 년 전쯤인가 갑자기 그만두고 사라졌대요. 그 후로 강 회장하고 같이 다니기 시작했다는 소문이 있었어요. 탐정은 계속해서 충격적인 사실들을 늘어놓았다. 업계에서는 둘이 계약 연애한다는 말이 파다했어요. 강 회장이 윤서 씨한테 카페도 차려주고 스카이하버 입주도 시켜주고 대신 오 년간 애인 관계를 유지한다는 조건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오 년이면 올해가 딱 오 년째예요. 그래서 요즘 강 회장이 윤서 씨 결혼 상대를 알아보고 있다는 소문도 있고요. 정민호는 모든 퍼즐이 맞춰지는 느낌이었다. 스카이하버 입주민 결혼 모임, 너무나 완벽하게 맞아떨어진 취향, 그리고 강도훈과의 어색한 관계. 모든 것이 계획된 시나리오였던 것이다. 그런데 정말 신기한 건 윤서 씨가 요즘엔 진짜로 평범한 삶을 원하는 것 같다는 거예요. 카페 운영도 열심히 하고 파티 플래너 자격증도 땄다고 하더라고요. 탐정의 마지막 말이 정민호의 마음을 더욱 복잡하게 만들었다. 과연 윤서의 마음도 계산된 연기였을까? 아니면 정말로 새로운 삶을 꿈꾸고 있었던 걸까? 며칠 후 정민호는 우연을 가장해 그들이 자주 가는 라운지 바를 찾았다. 거기서 만난 매니저의 증언은 마지막 확인 사살이었다. 소라 씨요? 예전에 여기 단골이었죠. 항상 강 회장하고 같이 왔었는데. 딸이라고요? 하하, 그런 소리 누가 했어요? 완전 애인 사이였는데. 이제 더 이상 의심의 여지가 없었다. 지난 세 개월간 자신이 믿어왔던 모든 것이 거짓이었다는 사실을 정민호는 받아들여야 했다. 윤서의 진짜 이야기는 생각보다 훨씬 비참했다. 조사를 통해 밝혀진 그녀의 과거는 한편의 비극이었다. 전라남도의 작은 도시에서 태어난 윤서는 어린 시절부터 가난과 싸워야 했다. 아버지는 사업 실패 후 빚을 남기고 사라졌고 어머니는 당뇨 합병증으로 병원을 들락날락했다. 고등학교를 겨우 졸업한 스무 살의 윤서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많지 않았다. 엄마 병원비만 마련하면 금방 그만둘 거야. 그런 마음으로 시작한 유흥업소 일이었지만 현실은 그리 만만하지 않았다.
빚은 줄어들지 않았고 어머니의 병은 더욱 악화되었다. 그러던 중 윤서가 만난 사람이 강도훈이었다. 처음 강도훈을 만났을 때 윤서는 그가 다른 손님들과는 다르다는 것을 직감했다. 사십 대 후반에 그는 무례하게 굴지도 않았고 윤서를 하나의 인격체로 대우했다. 무엇보다 그는 윤서의 사연을 들은 후 놀라운 제안을 했다. 나와 오 년만 계약 연애를 하자. 대신 너에게 새로운 삶을 만들어줄게. 그때 윤서에게 강도훈의 제안은 구원과 같았다. 어머니의 병원비는 물론이고 바리스타 학원비, 그리고 작은 카페를 운영할 수 있는 자금까지 지원한다는 조건이었다. 대신 조건은 명확했다. 오 년 동안 강도훈의 애인 역할을 할 것. 그 기간 안에 정식 아내로 들이지 못하면 적당한 남자를 찾아 결혼까지 책임지고 보내준다는 약속. 윤서는 그 제안을 받아들였다. 그리고 정말로 강도훈은 약속을 지켰다. 룸살롱을 그만두게 해주었고 바리스타 자격증을 딸 수 있도록 도왔으며 라일락 카페를 열 수 있는 자금을 지원했다. 스카이하버 입주도 입주민 네트워킹 파티 참여도 모두 그의 계획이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윤서는 진짜로 변하고 있었다. 단순히 돈을 위한 거래가 아니라 정말로 새로운 자신을 만들어가고 싶다는 욕망이 생겼다. 카페를 운영하며 만나는 일반 사람들, 파티 플래너로 활동하며 쌓아가는 경력, 그리고 무엇보다 더 이상 누군가에게 의존하지 않는 독립적인 삶에 대한 꿈. 그런 윤서에게 정민호의 등장은 예상치 못한 변수였다. 처음에는 정말로 적당한 남편감을 찾는 것이 목적이었다. 강도훈도 그것을 원했고 윤서 역시 계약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싶었다. 하지만 정민호와의 만남이 거듭될수록 윤서는 혼란에 빠졌다. 그의 진실한 마음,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태도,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이 윤서라는 이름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희망을 주는 것이 좋았다. 이번엔 진짜야. 이번만 넘기면 나는 평범한 아내가 되는 거야. 윤서는 정민호와 먼저 혼인신고를 해버렸다. 신혼부부 혜택도 이유였지만 더 큰 이유는 이미 법적으로는 끝났다는 방패막이가 필요했기 때문이었다. 하지만 강도훈은 그 선을 인정하지 않았다. 오히려 더욱 집요해졌다. 계약은 내가 언제 끝낸다고 했나? 너는 아직 내 거야. 그 남자와 결혼한 것도 내가 허락해서 된 거야.
윤서가 진짜로 독립하려 할 때마다 강도훈은 그녀의 과거를 들먹이며 위협했다. 내가 누군지 그 남자가 알면 어떻게 될까? 내 어머니 병원비가 어디서 나온 건지 알면? 결국 윤서는 이중생활을 계속해야 했다. 낮에는 정민호의 약혼자로, 밤에는 강도훈의 애인으로. 그리고 그 모든 것이 언젠가는 들킬 것이라는 공포에 시달리면서도 정민호와의 행복한 순간들만큼은 진실이기를 간절히 바랐다. 모든 사실을 알게 된 날, 정민호는 윤서를 카페로 불러냈다. 그들이 처음 만난 라일락 카페였다. 평소에는 따뜻했던 그 공간이 오늘따라 을씨년스럽게 느껴졌다. 창가 구석자리에 마주 앉은 두 사람은 한참 동안 침묵을 지켰다. 윤서는 떨리는 손으로 커피잔을 들고 있었고 정민호는 그런 그녀를 바라보며 어떤 말부터 시작해야 할지 고민했다. 언제부터 나한테 거짓말한 거야? 조용하지만 단호한 정민호의 질문에 윤서의 어깨가 움츠러들었다. 그녀는 고개를 숙인 채 한참을 망설이다 입을 열었다. 처음부터 거짓말할 마음이었던 건 아니었어요. 정말이에요. 처음엔 그냥 계약 기간이 끝날 때까지만 조용히 버티려고 했어요. 그래서 나를 이용한 거야? 아니에요. 아니, 처음엔 그랬을지도 몰라요. 솔직히 말하면요. 윤서의 목소리가 떨렸다. 그녀는 숨을 깊이 들이쉰 후 계속했다. 근데 민호 씨를 만나고 나니까 정말 여기서 멈추고 싶었어요. 과거는 과거고 앞으로는 정말 새로운 사람으로 살고 싶었어요. 그래서 나를 정상 출구로 생각한 거네. 정민호의 말에 윤서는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곧 고개를 들어 그의 눈을 바라보았다. 처음엔 그랬을지도 몰라요. 근데 나중엔 진짜로 좋아하게 됐어요. 정말 사랑하게 됐어요. 언제부터? 확실히 언제부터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분명한 건 민호 씨와 함께 있을 때만큼은 내가 진짜 한윤서가 된 것 같았어요. 소라도 아니고 강도훈의 애인도 아닌 그냥 윤서로. 정민호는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다. 분노와 배신감, 그리고 동시에 느껴지는 연민과 이해. 윤서의 눈물을 보며 그는 자신도 모르게 마음이 흔들렸다.
유흥업소 다녔던 것도 그 사람 애인이었던 것도 더 늦기 전에 말해야지, 말해야지. 머리로는 아는데 입이 안 떨어졌어요. 윤서의 고백이 이어졌다. 말하는 순간 다 잃을 것 같아서요. 민호 씨도 이 평범한 일상도 꿈꿔왔던 미래도 모든 게 사라질 것 같아서요. 그래서 계속 거짓말을 한 거야? 네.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정민호는 숨을 깊게 들이켰다. 머릿속이 복잡했다. 윤서의 사정을 이해하면서도 동시에 자신이 얼마나 철저히 속았는지에 대한 분노도 컸다. 넌 분명 피해자이기도 해. 어쩔 수 없는 상황에 내몰린 거니까. 근데 가해자이기도 해. 윤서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의 눈가가 붉어졌지만 눈물은 끝내 떨어지지 않았다. 알아요. 그래서 도망가지 않을 거예요. 이제라도 다 정리할게요. 어떻게? 강 회장과의 계약도 과거도 모든 걸 정리하고 스카이하버도 떠날 거예요. 카페도 정리하고요. 윤서의 목소리에는 결연함이 묻어 있었다. 민호 씨가 욕먹더라도 최소한 우리 부모님께만은 내가 직접 가서 사과드릴게요. 진실을 말하고요. 정민호는 한참 동안 말없이 윤서를 바라보았다. 그리고 마침내 입을 열었다. 우리 결혼은 여기까지만 하자. 그 말을 들은 윤서는 잠시 눈을 감았다. 예상했던 말이었지만 실제로 듣는 것은 달랐다. 그래도 고마웠어요. 뭐가? 내가 사람처럼 대접받아도 된다고 처음 느끼게 해준 사람이라서요. 내가 그냥 윤서로 존재해도 된다는 걸 알게 해줘서요. 며칠 후 스카이하버 입주민 결혼 모임 게시판에는 조용히 새로운 공지가 올라왔다. 정민호가 올린 것이었다. 입주민이라는 사실만으로 누군가의 신뢰를 보증하지 않습니다. 사람의 가치는 주소가 아니라 그 사람의 선택과 책임이 만듭니다. 혼인 취소 소송 서류를 정리하면서 정민호는 윤서에게 마지막 메시지를 보냈다. 부디 이번엔 누구의 계획이 아니라 내 자신의 선택으로 시작하는 인생을 살아. 윤서는 짧게 답했다. 그래. 이제야 진짜 처음부터 시작하는 기분이야. 고마워. 세 개월 후 정민호는 새로운 상담소에서 일하고 있었다. 스카이하버를 떠나 좀 더 서민적인 동네로 이사한 그는 진정한 인간관계란 겉모습이 아니라 진실성에서 나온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다.
윤서 역시 모든 것을 정리하고 부산으로 내려갔다. 어머니를 돌보며 작은 북카페를 운영하는 그녀는 마침내 누구의 시나리오가 아닌 자신만의 이야기를 써나가기 시작했다. 그리고 각자의 삶은 비로소 서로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했다.